삼성전자 이 분기 영업이익 십 점 사조 원. 인공지능 에이아이 시장 확대에 따른 반도체 훈풍에 올라탄 삼성전자가 이 분기 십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내며 깜짝 실적을 기록했다. 삼성전자는 지난 한 해 동안 벌어들인 연간 영업이익 육조 오천칠백억 원을 뛰어넘은 호실적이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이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무려 천사백오십이 퍼센트 늘었다. 전자업계는 반도체 시황이 점차 회복되는 가운데 최근 에이아이 수요가 급등하면서 본격적인 메모리 반도체 시장 반등기에 진입했다고 분석하고 있다. 삼, 사 분기에도 삼성전자는 십조 원대의 영업이익을 올리며 실적 상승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된다. 이날 엘지전자도 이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이십일조 칠천구억 원, 영업이익 일조 천구백육십일억 원을 기록했다고 밝혔다. 이 분기 기준 최대 실적으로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육십일 퍼센트 증가, 매출액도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오 퍼센트 성장했다. 회복 중인 가전시장과 더불어 유럽을 중심으로 늘고 있는 프리미엄 유기발광 다이오드 티비 판매가 성장을 이끌었다. 한국은 반도체 훈풍과 전자업계 호실적은 경상수지에도 반영되고 있다. 이날 발표된 오월 경상수지 흑자는 팔십구억 이천이백오십만 달러 약 십이조 삼천억 원으로 이 년 여덟 개월 만에 가장 많았다. 특히 반도체 수출이 전년 동기보다 오십삼 퍼센트 급등하며 전체 수출 성장세를 견인했다.